안녕하세요, 비제이 소피아입니다. 오늘은 어 이거 한 번씩 드셔본 적 있으실 거예요. 라면, 생라면 있죠? 생라면에 라면 양념 넣은 거 비슷한데 그것보다 훨씬 이게 맛있고요. 면도 더 얇아요. 지금 이건 확대되어 있는데, 자, 이만하고 보이시죠? 자, 이게 제가 부셔서 그렇지만 원래는 이렇게 면처럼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맛있겠죠? 음, 딜리셔스. 먹고 싶죠? 찾으세요. <laughs> 음, 음. 자, 드시세요. 아, 아, 죄송합니다. 진짜 맛있어요. 흘렸다. 스프는 따로 뿌릴 필요가 없고 원래 간이 되어 있어요, 양념이. 자, 이상으로 소피아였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 빠이빠이.